사랑하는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오일 금요일 아침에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좋은 것으로 함께해 주시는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위에 항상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시편 백이십팔 편 사 절에서 육 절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우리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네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가정에 주시는 복을 알려주시는 말씀입니다. 본문 사 절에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는다고 말씀합니다. 그 복의 내용은 본문 앞절의 내용인데 곧 수고한 대로 먹는 복, 복이 되고 형통하는 복, 그리고 집 안에 있는 가족들이 결실한 포도나무 같고 푸르른 감람나무 같이 왕성하고 풍성한 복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녀들마다 자식의 자식을 볼 것이라고 축복하며 본문이 끝납니다. 여기에서 자식의 자식을 볼 것이라는 말씀은 단순히 오래 사는 것만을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리 오래 살면서 자식의 자식을 보아도 그 자식과 후손들이 하나님을 떠나 살고 어렵고 궁핍하며 서로 다투고 미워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지 못한다면 오래 사는 것은 복이 아니라 저주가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은 자식의 자식을 보는 동안 자녀 대대로 앞서서 언급한 모든 축복이 충만하게 이루어지고 누리며 사는 모습을 보게 된다는 대대로 형통의 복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이 어디에까지 이어져 있는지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누구든지 하나님을 진심으로 경외하면 그 사람만 사랑하시고 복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사랑이 흐르는 아내와 자녀들과 그 후손들에게까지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자녀는 물론이거니와 자녀의 자녀까지 다음 세대가 모두 주 안에서 영육간에 강건하도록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특히 오늘 본문에서 자식의 자식은 원문에 복수로 되어 있습니다. 즉 자식들의 자식들을 보게 된다는 것으로 배가의 법칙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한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면 그 사람과 관계된 모든 가족들과 그 자녀들의 모든 가족들과 또 그 자녀들의 자녀들까지도 살피시고 보장해 주시는 은혜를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매월 마지막 금요일에 모든 세대가 함께하는 비전 예배를 드리는 것은 이러한 비전을 바라보며 우리 가정과 자녀들을 하나님의 손에 올려드리기 위함입니다. 사실 현대사회 속에서 부모와 자녀 그리고 할아버지, 할머니와 자녀손들이 함께 예배드리는 기회가 많지 않습니다. 먹고 사는 데 집중하다 보면 자녀들의 영적 성장에 소홀할 때가 많고 부모의 힘으로 어쩔 수 없을 때도 많은 것입니다.
또한 부모 중에는 그들이 가진 신앙과 인격의 한계로 인하여 자녀들이 뜻하지 않은 상처에 휘말리게 되고 보이지 않는 벽이 생길 때도 많습니다. 게다가 원수 마귀가 우리의 자녀들이 복을 얻지 못하도록 우는 사자처럼 삼키려 하는 상황 속에서 자칫하면 한순간에 우리 자녀들이 미혹되기도 쉬운 형편인 것입니다. 그렇게 아직 기회 있을 때 함께 예배드리며 영적으로 단합하고 조부모와 부모의 신앙을 자녀들과 손주들에게 보여주고 또 전해줄 기회를 얻고자 잠시라도 기회를 내어 축복하는 시간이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교회 모든 세대가 함께하는 비전 예배가 가정이 영적으로 단합하고 세대 간에 서로 사랑하게 하며 서로를 축복하는 복된 가문으로 만들어주는 통로가 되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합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우리 교회에 영적으로 건강한 부모님들을 허락해 주셔서 교회가 은혜로 평안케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특별히 새벽마다 부르짖는 부모님들과 때마다 일마다 기도로 교회를 섬기는 부모님들을 주셔서 교회가 기도로 굳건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러나 주님, 오늘 이 시대가 영적으로 타락하여 우리의 부모 세대와 자녀 세대가 믿음으로 사는 것이 참으로 어려운 시대가 되었음을 고백합니다. 오늘 이 땅의 성도들마다 경쟁이 극심하고 각박한 일터와 삶의 현장에서 스스로 신앙을 지키는 것조차도 버거운 시대를 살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 자녀들 또한 학교를 비롯한 공공기관에서 복음을 전도하고 가르치며 신앙을 표현하는 것이 점점 더 어려워지는 시대를 지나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더욱이 우리 자녀들의 학교가 동성애는 물론 성적으로 타락한 문화 속에서 굳이 배우지 않아도 될 내용들까지 억지로 배우게 만드는 위기 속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다 보니 아차하는 순간에 우리 자녀들이 미혹을 당하고 시험에 들며 믿음의 길을 떠나는 경우가 많아졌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을 잊고 사는 자녀들의 모습에 눈물을 흘려야만 하는 부모들의 아픔도 많아졌음을 고백합니다. 긍휼이 많으신 주님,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과 그들의 자녀들 위해 자비를 베풀어 주옵소서. 특별히 자녀들을 믿음으로 키우려 힘을 다하는 모든 부모들 위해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사랑으로 대하고 싶어도 환경에 눌리고 인생의 압박에 힘들어 사랑조차 표현하지 못한 채 살아가는 모든 부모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주옵소서. 서로가 엇박자 나는 대화 속에서 사랑함에도 사랑을 느끼지 못하며 살아가는 부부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이 모든 환경에서 구원하여 주옵소서. 은혜로우신 주님, 이를 위하여 우리 교회가 모든 세대가 함께하는 비전 예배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할아버지 할머니가 믿음의 중심이 되어 아브라함의 복을 누리고 아론과 훌의 손이 되어 자녀들을 축복하는 비전을 갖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어머니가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고 선포하며 세월이 흘러도 변함없이 믿음으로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고 외치는 영적 기상의 비전을 갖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모든 자녀들마다 이 시대의 요셉과 다니엘처럼 어려서부터 믿음 위에 굳게 서서 하나님만 섬길 뜻을 정하고 달려가는 비전을 갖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 주님, 우리 교회 모든 세대 위에 하나님의 성령을 부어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하게 하시고 집안의 어르신들이 꿈을 꾸게 하시며 우리 젊은이들과 아버지 어머니마다 환상을 보게 하옵소서. 오 주님, 우리 모든 가정마다 구원의 문을 활짝 열어주셔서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구원을 얻게 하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이 시간 오늘 저녁에 새학기를 맞아 Back to School로 진행되는 비전 예배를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 오늘 저녁에 드려지는 비전 예배가 학교로 돌아가는 우리 자녀들에게 복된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오 주님, 오늘 예배가 새학기를 시작하는 우리 자녀들마다 영적으로 무장하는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모든 세대가 함께 축복하며 자녀들을 파송하는 예배가 되게 하시고 진심으로 축복하며 격려하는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오 주님, 우리 자녀들마다 학년이 올라가고 또 새로운 친구를 맞이해야 하는 변화가 일어남을 기억하시고 우리 자녀들마다 새 환경에 잘 적응하게 하시며 좋은 만남을 열어 주옵소서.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친구들을 주시고 진정으로 자녀들을 축복할 수 있는 선생님들을 만나게 하옵소서. 무엇보다도 우리 자녀들마다 사랑을 받는 은혜를 주셔서 특별히 한 일이 없다 할지라도 왠지 모르게 사랑하고 싶은 자녀들이 되게 하옵소서. 실수한 것에도 사랑을 얻게 하시고 아주 작은 성취에도 인정을 받게 하시며 학교를 다닌다는 것만으로도 격려받게 하옵소서. 특별히 우리 모든 자녀들 위해 지혜문을 열어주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이번 학기도 배우고 익히는 일에 흥미가 있게 하시며 학교 다니는 것을 기뻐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오늘의 기도에 동참하며 삼삼삼 기도로 시대를 섬기는 종들마다 영의 문을 열어주시고 그 가정이 복을 얻게 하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을 축복하오니 하는 일마다 잘 되게 하시고 아주 작은 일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며 모든 것이 은혜로 마무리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환중에 있는 성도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병상에 있는 성도들마다 능력으로 일으켜 세워주시며 모든 필요를 채워주사 성도들마다 감사가 넘치게 하옵소서. 이 모든 간구를 우리를 사랑하사 구원해 주시고 성령 안에서 꿈을 꾸게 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